오늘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 끝까지 순종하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은 가나의 혼인잔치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과 하인들이 청함을 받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죠? 어, 근데 우리 예수님은 어, 이제 메시아로 증거되어지는 시점입니다. 사십 일을 금식을 하셨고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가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장 음, 일 절에 보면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인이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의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어, 예수에게 이르되 저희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이것이 마리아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면서 기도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여기서 여자여라는 내용은 그 당시 굉장히 존칭을 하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미 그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에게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어, 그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구까지 채웠더니 나옵니다. 물을 채웠는데 아구까지 채웠더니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어라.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던 말씀 구절이 나오죠. 이제는 아구까지 채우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죠? 우리 기도가 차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이 차야 되죠. 주님과의 관계가 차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아구까지 채웠더니 어떻게? 이제는 떠다 주어라. 떠다 주어라 하니까 그 물이 어떻게 이전보다 더 맛있는 포도주로 변했다는 사실, 이게 첫 기적입니다. 그죠? 우리 예수님 사역 가운데 첫 기적의 이적이 나오고 있다는 걸 저와 여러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구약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그죠? 믿음의 조상이죠. 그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줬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자 이삭을 그 많은 나이에 줘서 하나뿐인 그 아들을 우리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테스트하려고 네 독자 이삭을 내게 바쳐라 라고 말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 같으면 그게 쉽게 될 것 같습니까? 안 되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어떡합니까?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시는 이도 여호와시라 하고는 사흘길에 걸려서 마누라한테 말도 하지 않습니다. 예, 사라에게 말도 안 하죠. 그리고 아브라함에게는 그 번제로 드릴 나무를 지워서 등에 지워서 사흘길을 모리아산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갈 동안에 성경 하나님 말씀을 보면 그 아브라함의 마음이 변했더라는 내용이 전혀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정말 죽이려고 번제단에 올렸습니다. 그 독자 이삭을 찔러려고 칼을 드는 순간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음, 뭘 보셨냐? 아브라함의 그 순종을 보셨다는 겁니다. 끝까지 갔다는 거죠. 그 순간 아브라함이 보니까 독자 이삭 대신에 번제물로 숫양을 한 마리 준비해 놓으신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서는 이 아브라함은 끝까지 복의 거는 자가 되었더라. 그러면서 우리 이삭이 순종을 했잖아. 그죠? 이삭이 가는 곳곳마다 우물을 파면 생수가 터졌더라. 이삭은 복의 당사자로 이렇게 다 알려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기도로 우리가 사건 사고가 있습니까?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까? 안 되는 것이 있습니까? 이천이십 년 새해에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끝까지 순종해서 어떻게 될 때까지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다 응답 받으셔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이천이십 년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